안녕하세요. 미국 선생님 Mr. Song입니다. 유진 AP Statistics Chapter 3, 3.1에 와 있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Explanatory and Response Variables, Scatterplots, 그리고 Linear Association using Sample Correlation Coefficient. 특히 Sample Correlation Coefficient 매우 중요합니다. Scatterplot은 Chapter 12에 또다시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그때 아주 이제 심각하고 복잡한 math formula들을 증명을 할 겁니다. 이 Chapter 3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introduction 정도로만 하고 가볍게 넘어갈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부담 갖지 말고 이번 강의를 듣기 바랍니다. 자, 먼저 explanatory and response variables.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은 우리가 y는 a plus bx라는 이런 linear function이 있죠. 이거는 그냥 직선이죠. 이렇게 있으면 우리는 얘를 x를 input variable이라고 해요. Y를 output variable이라고 하죠. 그래서 algebra에서 그렇게 배웠어요. 그러니까 똑같은데 statistics에서는 어떻게 이름을 지었냐면은 x를 explanatory variable이라고 해요. 여기 x가 들어갔죠. 재밌게도. 그러니까 x input variable을 explanatory라고 이름 붙이고 그 다음엔 y 그 output variable을 response variable이라고 그냥 이름을 붙여요. 이름만 다르게 붙일 뿐이지 우리가 algebra에서 배운 거하고 완전히 똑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linear relationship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게 될 텐데 한 가지 크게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linear relationship은 causation, cause and consequence하고 완전히 틀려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 설명하면 학생들이 시험을 볼 때 커피를 많이 마시죠. 그러니까 커피의 양하고 그리고 시험 성적을 보면은 이렇게 비슷한 것 같아요. 커피를 많이 마시면은 시험 성적이 올라간다. 근데 그 이유가 커피 때문에 시험 성적이 올라간다라고 얘기하면 그게 causation이 되는 겁니다. 커피가 원인이 되는 거고 시험 성적이 올라가는 것이 결과가 되는 거죠. 그렇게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섣불리 그리고 추측성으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절대 안 돼요. AP 테스트에서 이걸 굉장히 중요시하고 또 항상 이걸 체크하고 있어요. 우리가 linear relationship은 그냥 얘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한다 라고 해서 거기서 멈춰야 됩니다. 그런데 linear relationship을 보고서 커피가 성적을 올린다라고 얘기하면 그것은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얘기해서는 안 되고 우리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면은 커피의 양이 AP test score하고 관련이 있다. 커피의 양이 올라갈 때 test score도 같이 올라간다. 그런데 그 이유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다. 우리가 더 특별한 실험을 해야 됩니다. 특별한 실험에 대해서는 다음 챕터에서 어떻게 디자인을 해야지만 causation을 얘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챕터에서 얘기할 것입니다.
이제 scatterplot. Scatterplot은 x, y 이 두 개의 variable이 어떠한 관계를 갖고 있는지를 나타내주는 그런 도구예요. 그리고 x라는 것의 변수의 이름을 explanatory라고 그렇게 붙였습니다. 기억을 하고 그리고 실제 예제를 한번 보죠. 그러니까 요게 하나의 샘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샘플 안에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의 학생의 데이터 포인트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observation이 8개이고 이 8개가 묶여서 하나의 샘플이 됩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샘플의 개수와 그 다음에 샘플의 사이즈가 굉장히 완전히 다른 내용이에요. 그래서 샘플 사이즈 n은 8개이며 이게 하나의 샘플, one sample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샘플을 또 뽑으면은 두 번째 샘플에 역시 정확하게 8명을 뽑아서 다시 이렇게 plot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렇게 8명이 구성된 하나의 샘플을 우리는 여기서 plot을 할 수 있어요. 실제로 plot을 해보면 이렇게 8개의 데이터 포인트가 나타나고 거기에 대해서 x, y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대략적으로 보더라도 x가 증가할 때 y도 같이 증가하는 것 같아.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x 쪽이 body weight, y 쪽이 backpack weight. 그러면은 몸무게가 무거운 학생일수록 더 무거운 백팩을 들고 다닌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 형태를 보고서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왜 그럴까요? 물론 우리가 추측을 할 수는 있겠죠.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학생이 더 힘이 세니까 백팩을 많이 들고 다닐 수 있겠죠. 그러나 그런 얘기는 여기서는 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X가 증가할 때 Y도 같이 증가한다. 여기까지. 그 다음 이 scatter plot을 description을 할 때 우리가 이러한 element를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뭐냐면 strength, direction, form 그리고 outlier 요 네 가지. 그 예제를 다시 보고 직선을 이렇게 그어보니까 대략적으로 이 8개의 데이터 포인트가 이 직선 근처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게 strength. 비교적 가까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moderately strong하다. 이렇게 막 너무 멀리 퍼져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 다음에 direction. 그러니까 slope이 positive냐 negative냐? Positive다. 그래서 direction은 positive.
그 다음에 형태는 어떻게 되냐? Form. 얘는 linear하다. 그 다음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curve가 될 수도 있겠죠. 항상 linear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바로 개략적으로 봤을 때는 linear하다. 물론 여기 뒤에는 수학적인 엄밀한 이런 정의들이 있기는 있어요. 그러나 AP 테스트에서는 심각하게 그에 대한 어떤 수학적으로 표현하라고 요구하진 않아요. 그래서 눈으로 보고서 이렇게 표현하면은 여기까지는 충분합니다. 대학에 가면은 더 구체적인 수학을 사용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outlier. 이 outlier도 마찬가지로 왜 우리가 1.5배의 IQR 이런 거를 얘기를 했었는데 scatter plot에서는 굳이 여기에 대한 수학을 쓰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냥 눈으로 봤을 때 얘가 다른 것보다 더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이 outlier인 것 같다. 그 정도로 충분합니다. 그래서 one possible outlier. So that's good enough for FRQs. 할 때, FRQ 대답할 때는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또 하나 예를 보면은 이제는 이 scatter plot이 직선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이게 직선인데 직선보다는 조금 떨어져 있으니까 아마도 커브로 표현을 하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대답을 해보면 strength. 이게 이 그래프의 가까이에 있는 것 같나요? 이제 그런 것 같죠. 너무나 터무니없이 떨어져 있는 것 같지는 않으니까 우리가 moderately strong 하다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는 direction은 감소하니까 negative. 그리고 형태는 curved, linear 하지 않고 curved 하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outlier 있나요? 네, 여기에 뭔가 좀 떨어져 있는 것 같고 여기도 뭔가 좀 떨어져 있는 것 같죠. 그래서 outlier는 대략 두 개가 있다. 있는 것처럼 보인다. Two possible outliers. 그 다음엔 하나 더 추가하고 싶은 것은 얘가 한 묶음이 되는 거고 이렇게 또 데이터 포인트가 또 한 묶음이 돼요. 그러니까 두 개의 클러스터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더 추가해 주면은 좋은 득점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또 하나의 예인데 여기는 temperature. Temperature가 올라갈 때 gas consumption이 내려가겠죠. 더우니까 heating gas consumption이 줄어들겠죠. 그것을 이렇게 plot을 했어요. 우리가 예측한 대로 이런 식으로 relationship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답을 해주면 될까요? 첫 번째, negative association. 그러니까 negative relationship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temperature가 올라갈 때 gas consumption은 줄어든다. 그냥 그렇게 description만 해주면 됩니다. 요게 statistics예요. 요게 statistics고 그리고 우리가 더 나아가서 이거를 좀 더 자세하게 physical experiment를 디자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디자인을 한 다음에 나온 결과를 보고서 causation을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temperature가 올라가면은 더우니까 gas consumption이 줄어든다. 그렇게 얘기하려면은 우리가 experiment를 디자인을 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은 다음 챕터에서 하게 될 거예요. 그다음엔 또 이 relationship이 어느 정도 어떻게 얼마 어느 정도 강할까요? Roughly linear하고 그러니까 대단히 강하다. 거의 직선에 다 데이터 포인트들이 붙어 있으니까 이건 very strong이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겠죠. 그 말은 close to a line. 그리고 마지막 이 포인트에 대해서 description을 하면은 얘가 대략 58 degrees 정도 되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한 280 degree, 280 cubic feet 정도 consumption이 일어난다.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 temperature가 여기일 때 gas consumption은 요만큼이다 라고 그냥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correlation coefficient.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섹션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그 definition 정도만 보여줄게요. 그리고 그 의미도 같이 설명을 하고요. Correlation coefficient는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population correlation coefficient, 이제 rho라는 Greek letter를 사용합니다. 정의 이거 이제 definition인데 어떻게 definition이 되어 있냐면은 expected value, 요거는 우리가 배웠죠. 그 expected value sigma 어떤 값이 들어오면은 거기다가 이렇게 probability mass function이나 density function을 곱해주는 것. 이것을 expected value의 정의입니다. 그냥 sigma 합치는 거하고 probability function을 곱해주면 돼요. 근데 요 안에 지금 들어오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두 개의 값이 들어와요. 크게 두 개의 값이 들어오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X의 평균을 빼고 그리고 시그마로 standard deviation을 나눠주는 것. 예, z-score죠. 이게 X 쪽에 z-score, ZX가 되는 겁니다. 여기 또 Y 쪽에 z-score죠. 이게 ZY가 되는 거예요. ZY가 되고 여기가 ZX가 되고 얘가 ZY가 되는 거죠. 결국은 correlation coefficient라고 하는 것은 expected value of ZX 하고 ZY를 곱하는 거예요. Z-score 두 개를 곱해가지고 평균을 낸 겁니다. 그렇게 표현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average, 평균, expected value, 그 product 두 개의 곱이죠. Of two z-scores. Z-score 두 개를 곱해서 평균을 내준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재밌는 건 뭐냐면은 이렇게 정의를 해놓으면은 이 값이 항상 negative 1과 positive 1 사이에 있는 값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마치 삼각함수의 코사인 세타 같이 그렇게 움직여요. 근데 이것도 이제 수학적 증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마치 코사인 세타처럼 움직이면서 코사인 세타는 자동적으로 negative 1과 1 사이에 있는 숫자죠. 예, 그러므로 이 rho도 같이 코사인 세타를 따라가면서 negative 1과 1 사이에 있는 숫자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숫자가 무엇을 나타내는지 그래프로 한번 살펴보죠. 실제 scatterplot을 보면서 어떤 의미인지를 살펴보도록 하죠. 아, 그 그래프를 보기 전에 이제 population coefficient를 쳐다보고서 이렇게 이제 sample correlation coefficient를 정의를 해요. 요거는 이제 R이라고 해서 sample correlation coefficient인데 이게 1 over n minus 1 하고 그 다음에 x1 minus x bar over sample standard deviation이죠. 이거는 sample mean, sample standard deviation. 그 다음에 y 쪽에서 똑같이 해요. y1 minus y에 대한 sample mean, y에 대한 sample standard deviation. 그러니까 얘가 꼭 z-score처럼 닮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다 더하는데 그거를 짧게 표현을 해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얘가 꼭 z-score처럼 생겼어요. 근데 z-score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z-score라고 하는 것은 x minus mu, population mean을 population standard deviation으로 나눠야 되는데 얘는 sample mean과 sample standard deviation으로 나눴죠. 그러니까 쟤하고 비슷하긴 하지만 완전히 z-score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름을 이렇게 붙인 거예요. Standard scores. Okay? 이게 z-score를 흉내내서 사실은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샘플 하나를 뽑아고 아까 같으면은 8개를 뽑았어요. 그래서 이게 하나의 샘플이 되는 거죠. One sample. 8명의 학생이 몸무게와 백팩의 무게가 하나의 샘플을 만들고 그 8개를 이렇게 8개 항이 생기는 거죠. 이런 것이 하나의 항이 되고 이런 것들을 8개를 다 계산을 해서 그 8명에 대한 X bar sample mean을 구하고 또 8명의 백팩에 대한 Y bar를 구하고 또 8명의 그 weight에 대한 그 sample standard deviation 구하고 8명의 백팩에 대한 sample standard deviation 다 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계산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이렇게 생긴 것을 8개 항을 만들어서 다 더해서 7로 나눠주면 돼요. 그러면 그것을 sample correlation coefficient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샘플 한 개마다 샘플이 바뀔 때마다 얘가 계속 바뀌죠.
그래서 sample correlation coefficient입니다. 샘플이라는 말이 붙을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냐면은 새로운 샘플이 들어오면은 이 뒤에 값이 바뀐다. 그래서 이것이 variable이다. population의 말이 들어오면 population 전체적으로 하나밖에 없으니까 population은 상수다. 샘플은 variable이다. 새로운 샘플이 올 때마다 이 값은 바뀐다라고 꼭 이해하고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수식과 정의의 의미를 찾아보면 아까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average, 이게 일종의 average니까요. 그 다음에는 product, 곱셈, 그리고 two standard scores, z-score 대신에 standard score를 곱한 것입니다. 또한 r 역시 negative 1과 1 사이의 값을 가져요. 그러면 그래프를 통해서 correlation coefficient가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살펴보기로 해요. 얘 scatter plot이 이렇게 주어지면은 얘는 어떤 방향성을 찾아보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러려면 그렇게 되면은 correlation coefficient가 거의 0이 돼요. 이런 것들은 이거는 방에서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거의 둥근 모양이 되면은 correlation coefficient는 0. 그래서 실제로 얘네들 값을 다 뽑아서 계산을 해보면은 이런 값이 나옵니다. 근데 두 번째는 비슷하긴 한데 약간 이렇게 내려간 것 같아요. 뚱뚱해지면서 이렇게 내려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positive인가요? Negative인가요? 부호가 negative. 그러면서 이게 약간 내려간 거니까 약간 이렇게 약간 모였으니까 한 0.2쯤 되나요? 녀석에 그러니까 0.3이네요. Negative 0.3. 그 다음 요거는 반대로 역시 이렇게 뭉쳐져 있긴 한데 올라가는 그러한 relationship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올라가니까 positive. 한 0.4 뭐 이쯤 될까요? 5, 0.5? 예, 0.5네요. 그 다음엔 얘는 이렇게 내려가는데 얘하고 비슷한데 얘보다는 더 홀쭉해졌네요. 싹 홀쭉해졌으니까 correlation coefficient는 음수면서 0.6 정도 될까요? 대충 0.7 그렇네요. 얘가 이렇게 몰려 있으니까 negative 0.7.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 모여 있으면서 올라가는 형태니까 positive면서 0.8 이렇게 되나요? 0.9. 직선 쪽에 많이 몰려 있다고 해서 0.8, 0.9 이렇게 되네요. 이거는 뭐 거의 직선이죠. 그러니까 negative 0.99 뭐 이렇게 되겠죠? 예, 0.99. 그러니까 이렇게 숫자를 보면서 scatter plot의 어떤 형태, x, y 변수에 대한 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linear relationship을 나타내줘요. 그러니까 직선적으로 봤을 때 직선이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그런 어떤 형태를 갖고 있느냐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정리를 해보면은 linear association, linear relationship을 나타내는 것이 correlation coefficient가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linear relationship을 나타내고 그런데 이게 뭐 완벽할 수는 없죠. 데이터 distribution이 굉장히 많은데 굉장히 많은 포인트들이 있는데 이 숫자 하나가 이걸 다 잘 설명해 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약점도 물론 있죠. 그래서 그에 대한 장점과 약점을 같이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예. Correlation coefficient는 negative 1과 1 사이에 있는 숫자이면서 그러니까 이게 positive는 positive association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 다음 0이면 내려간다는 얘기고 0보다 작으면 그 다음에 0에 거의 가까우면은 얘네는 그냥 이렇게 원처럼 이렇게 분포해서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그래서 0과 가까우면 굉장히 작은 weak linear relationship을 갖고요. 예, 0에서 positive 1, 이제 negative 1으로 갈수록 linear relationship이 강해지는 거죠. 아까처럼 이렇게 여기 이제 이렇게 동그랗다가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positive 1과 negative 1으로 갈수록 강한 linear relationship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엔 negative 1과 positive 1이 되면은 바로 직선이에요. 이거는 perfect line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약점. 그러니까 correlation의 약점은 뭐가 있을까요? 얘는 그 X, explanatory, 그 다음에 response variable 두 개가 이렇게 바뀐다 하더라도 전혀 차이를 나타내지 못해요. 왜냐하면 정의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은 xi minus x bar over sx, 그 다음에는 yi minus y bar, 그 다음에는 sy, 이것을 1 over, 오케이, 이건 지우고 1 over n minus 1이니까 x 대 이 자리에다 y를 써도 y를 쓰고 여기다 x를 써도 숫자가 똑같죠. 그러니까 correlation coefficient는 xy 데이터를 싹 완전히 바꾼다 하더라도 전혀 이 값이 변하지 않아요. 여기 r 값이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구분을 못 해요. xy를 구분을 못 한다. 그 다음에는 이게 x가 만약에 temperature다, 뭐 degree다. 얘가 degree면은 얘도 degree죠. degree minus degree는 유닛이 degree죠. 얘도 temperature degree죠. Standard deviation도 역시 degree. 그러니까 degree divided by degree니까 유닛이 없는 거예요. 얘가 어떤 유닛을 갖지 않는 그러한 숫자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닛이 없는 그런 숫자가 된다.
물론 XY는 quantitative variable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엔 이제 커브는 이렇게 나타내지 못해요. 이게 linear하다는 것만 나타내지 이게 커브가 됐어도 이 커브에 대해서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정보는 없어요. 그 다음에는 얘가 outlier에 따라서 심각하게 변해요. 예, 그거는 이제 그림으로 곧 보여줄게요. 그리고 이게 네 개의 예가 있는데 이 네 개의 correlation coefficient가 똑같아요. 0.816. 네 개의 scatter plot에서 이 correlation coefficient가 완전히 똑같아요. 그런데 scatter plot을 살펴보면은 요거는 잘 description이 되네요. Scatter plot이 이 linear relationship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두 번째를 보면은 얘는 커브죠. 얘는 커브인데 그냥 똑같이 0.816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커브의 어떤 성질을 나타내 주지는 못해요, correlation coefficient가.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하나가 동떨어졌어요. 이렇게 동떨어져 가지고 이러한 scatter plot인데도 얘는 뭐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얘가 이제 제일 안 좋은 거죠. 얘는 어떻게 linear relationship을 갖고 있다고 얘기할 수가 없죠. 이거는 그냥 vertical 하죠. 그런데 얘 outlier 한 개 때문에 마치 얘가 linear relationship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이것 역시 correlation coefficient를 구해보면은 똑같은 값을 가져요. 이 네 개가 다 똑같이 R 값이 0.816입니다. 그러므로 이 correlation coefficient 하나 숫자 하나만 보고 이게 아 linear relationship 이런 걸 갖는다라고 얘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또 다른 값들을 사용해서 scatter plot의 어떤 형태를 이중 삼중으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게 어떤 이 네 개 중에 어떤 것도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correlation coefficient가 장점도 가지고 있고 이러한 단점도 있습니다. 네, 이번 섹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그리고 좀 가볍게 얘기를 듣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조금 더 심각한 얘기는 챕터 12에서 수학적인 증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또 봐요. Bye.